이 한마디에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카리브 경제연합의 핵심 파트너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미국은 지하 3000m 암반을 폭파하는 셰일가스 기술, 프랑스는 170억 달러 현금 지원, 중국은 200억 달러 무이자 차관과 1년 내 공사 완공을 약속했습니다. 강대국들이 총 600억 달러를 쏟아부은 이 외교 전쟁에서 경제 규모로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한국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걸까요? 그 놀라운 답은 세상이 흔들리고 건물이 무너지던 그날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죽을 뻔한 그 아이는 바로 이 발표 연단 위에 서 있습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진실을 공개합니다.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2010년 1월 12일 오후 4시 53분, 세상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건물이 무너지는 소리가 천둥처럼 귀를 때렸고 시멘트 조각들이 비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12살이던 저는 여동생과 함께 교실 책상 아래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천장이 내려앉으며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숨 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웠고 가슴을 짓누르는 무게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의식이 흐려져가는 중에도 여동생의 작은 손이 제 손을 꽉 잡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살아있다는 것만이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죽음이 코앞까지 다가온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절망이라는 감정을 맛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둠 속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잔해를 치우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의 발걸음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갑자기 머리 위로 한 줄기 빛이 스며들더니 낯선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동양인이었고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조심스럽게 제 몸 상태를 살피더군요. 차가운 청진기가 제 가슴에 닿자 그의 눈빛에서 깊은 집중력을 느꼈습니다. 두려움보다는 평온함이 그의 표정에 배어 있었습니다. 제 맥박을 재는 그의 손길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안도감에 휩싸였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괜찮을 거라는 믿음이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올랐습니다. 며칠이 지나 임시진료소에서 눈을 떴을 때 저를 구해준 그 사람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어디론가 사라진 뒤였습니다. 간호사에게 물어봐도 그에 대한 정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름도 어느 나라 사람인지도 어디로 갔는지도 아무도 모른다고 했어요. 그저 군복을 입은 동양인 의료진이 여러 명 있었다는 말만 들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기억 속에 깊이 새겨두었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으면서 말이죠. 시간이 흐르며 그가 한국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건 훨씬 후의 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생명의 은인이 있는 특별한 곳이 되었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언젠가 그 고마움을 갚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었죠. 오전 10시경, 먼지 날리는 마을 도로 끝에서 낯선 군용 트럭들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수군거렸습니다. 또 어떤 군대가 오는 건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었거든요. 트럭에서 내린 군인들을 보자 마을 전체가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다른 군대들과는 뭔가 다른 분위기가 느껴졌거든요. 그들의 얼굴에는 위압감이 아닌 부드러움이 배어 있었습니다. 부대장으로 보이는 한국 장교가 앞으로 나서며 마을 사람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모습에 사람들의 경계심이 조금씩 누그러드는 게 느껴졌어요. 저 역시 마음 한켠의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 장교가 입을 열었을 때 마을 전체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비부대라고 자신들을 소개하더군요. 그 이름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목말랐던 땅에 단비가 내려 희망을 깨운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 단비처럼 스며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지켜보고 마음으로 판단해달라고 부탁하더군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군인에게서 그런 따뜻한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들의 진정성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전해져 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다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총 대신 망치와 삽을 꺼내들었습니다. 공터로 향하는 그들의 발걸음에는 무거운 사명감이 묻어 있었어요. 몇몇 군인들은 땅을 파기 시작했고 다른 이들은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김민수라고 소개한 중위가 한 아이에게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그 아이는 처음엔 겁을 먹었지만 곧 웃으며 자신의 이름을 말했습니다. 그 순간 아이의 얼굴에 피어난 미소가 마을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눈에 담으며 가슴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이들은 정말 우리를 도우러 온 게 틀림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우리 마을에는 희망이라는 이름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단비부대가 설치한 진료 텐트 앞에는 매일같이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이현우 대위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는 조용했지만 환자들을 대하는 마음만큼은 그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춰 진료했습니다. 옆집 할머니의 관절염도 열이 나던 친구의 감기도 모두 그의 손길을 거쳐 나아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훗날 외교관이 되어 확인한 기록이 놀라웠습니다. 단 2달 만에 5,000명, 1년 반 동안 총 3만 명의 환자가 그들의 치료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이는 단순한 진료가 아니라 생명을 되살리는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들 덕분에 우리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이현우 대위의 따뜻한 손길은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건 의료기술만이 아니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공공의료 시스템을 우리 마을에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습니다. 체계적인 진료 순서, 정확한 진단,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다른 외국 의료진들이 숫자로만 환자를 봤다면 이들은 사람으로 봤습니다. 이름을 불러주고 상태를 자세히 설명해주고 회복될 때까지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었습니다. 그런 진심 어린 치료를 받으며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치유되어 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군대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명을 구하고 희망을 심어주는 그런 존재 말이죠.
그들을 보며 군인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김민수 교관이 지도하는 태권도 수업 시간에는 아이들의 함성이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유선영 소위는 매일 위생교육을 하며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저는 그들과 함께 웃고 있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이렇게 마음껏 웃어본 게 말이죠. 어느 날 아이들이 곰 세 마리라는 한국 동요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어른들까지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군인들도 우리와 함께 박수를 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군인이 이렇게 따뜻할 수도 있는 거냐고 말이죠. 그 순간 제 마음속의 모든 경계가 스르르 녹아내렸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도움을 주러 온 사람들이 아니라 진정한 친구가 되어준 사람들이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교육 방식이 우리 마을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갔습니다. K콘텐츠라고 부르는 한국의 다양한 문화 콘텐츠들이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어요. 한국식 교육법으로 배우는 아이들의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과정이 강요가 아닌 자연스러운 전파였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관심을 가지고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군인이지만 선생님이고 때로는 형이나 누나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법을, 희망을 잃지 않는 법을 말이죠. 이런 경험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은 늘 물 부족에 시달려왔습니다. 단비부대 공병대가 우물을 뚫겠다는 소식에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외국 단체들이 와서 말만 하고 사진만 찍고 떠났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며칠간의 작업 끝에 정말로 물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아이들이 서로 물을 뿌리며 소리 지르며 웃었습니다. 어머니들은 맑은 물을 두 손으로 떠올려 눈물을 닦았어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마을 전체가 하나가 되는 걸 목격했습니다. 기쁨이 물결처럼 퍼져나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이 우물은 나중에 사람들이 희망의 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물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를 바꾸는 기술이었습니다. 식수 인프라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해준 것이죠. 더 이상 물을 구하러 먼 길을 걸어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아이들은 그 시간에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어른들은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삶의 질이 근본적으로 향상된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일상 속에서 일어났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가져다 준 건 물이 아니라 새로운 삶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희망의 샘에서 물을 기르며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왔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기술력을 가졌는지 실감했습니다. 지진으로 무너졌던 자리에 새로운 학교 건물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흙먼지를 뒤집어쓰며 일하는 군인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헌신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벽돌을 얹으며 환하게 웃던 그들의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레오간 국립초등학교 개교식 날 단비부대 군인 선생님들이 가르쳐준 아리랑을 아이들이 부를 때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멜로디 속에 담긴 정서가 우리 마음에도 그대로 전해졌거든요. 훗날 외교부 장관이 되어 알게 된 사실이지만 단비부대는 철수하면서 학교, 우물, 보건소 등 총 110억 원 규모의 시설을 아이티 정부에 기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원조를 넘어선 진짜 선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미래를 선물해준 것입니다. 교육과 보건, 그리고 생활 기반 시설까지 통합적으로 재건해준 그들의 노력은 경이로웠습니다. 각각이 따로 놀지 않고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작동했습니다. 아이들이 깨끗한 학교에서 공부하고 아플 때는 바로 옆 단비병원에서 치료받고 집에서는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접근이야말로 진정한 원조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설만 짓고 떠나는 게 아니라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구축해준 그들의 품격에 감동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진국의 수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들 덕분에 우리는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도움이야말로 진정한 국제협력의 모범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철수 전날 밤, 이현우 대위가 저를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초코파이 한 봉지와 작은 편지 한 장을 제 손에 건넸습니다. 편지를 펼쳐보니 단순하지만 따뜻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들이 웃을 수 있어서 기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한 문장에 담긴 진심이 제 가슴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소중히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도 우리 마을에는 곳곳에 그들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건물들, 시설들, 그리고 사람들의 변화된 모습들 말이죠. 다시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아쉬움이 컸지만 언젠가 그 손을 다시 잡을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 편지에 담긴 메시지는 단순했지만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도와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오히려 함께할 수 있어서 기쁘다는 그들의 겸손함에 감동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과의 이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언의 약속처럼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품격 있는 이별의 모습은 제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국제적 리더십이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네요. 그날부터 저는 언젠가 외교관이 되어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수년이 흘러 제가 아이티 외교부 장관이 된 것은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유엔 회의에서 재건 성공 사례로 한국을 언급해달라는 요청이 왔을 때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객관적이어야 할 외교 무대에서 개인적 감정을 드러내는 게 맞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 책상 서랍에서 꺼낸 그 편지가 저를 움직였습니다. 당신들이 웃을 수 있어서 기쁘다던 그 문장이 제 마음을 다시 뜨겁게 만들었어요. 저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에서 이현우 대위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그때와 같은 조용한 미소를 지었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단비부대 덕분에 제가 지금 여기 살아있다고 말이죠. 그 순간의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원조를 받던 나라의 소년이 외교장관이 되어 다시 찾아온 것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겸손했고 오히려 제가 이렇게 성장한 것을 기뻐해 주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겸손함이야말로 진정한 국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의 선행을 잊었을지라도 도움을 받은 사람은 끝까지 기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들이 심어준 희망의 씨앗이 이렇게 큰 나무로 자랐다는 것을, 그리고 그 나무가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도 그늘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국제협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비부대가 떠난 후에도 한국은 IT를 지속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서울교육청은 IT 학교들의 최신 디지털 교육 플랫폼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코이카는 우리 누리학교라는 한국 이름의 학교를 신축하고 물 정화 기술과 태양광 발전, 그리고 K방역 기술까지 전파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한국 이름이 있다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감동을 안고 저는 국제개발협력포럼 연단에 섰습니다. 저는 국가회의에서 한국을 전략적 동반국으로 지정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기자가 왜 한국을 선택했느냐고 물었을 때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을 보았다고 말이죠. 이는 단순한 기술 지원을 넘어선 총체적 협력이었습니다. K디지털, K보건, K교육이 하나로 통합된 시스템으로 우리나라에 도입되었습니다. 이런 포괄적 접근이야말로 21세기 국제 원조의 새로운 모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외교적 계산이나 정치적 조건이 아닌 순수한 신뢰관계로 맺어진 국가 간 협력이었습니다. 이런 관계야말로 진정한 동반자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과 IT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원조국과 수혜국의 관계를 넘어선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진정한 파트너가 된 것이죠. 이후 카리브 경제연합 에너지 인프라 현대화 사업의 핵심 파트너 선정회의가 열렸습니다. 미국은 최첨단 셰일가스 기술과 안전한 원전 시스템을 제안했습니다. 프랑스는 대규모 투자 자금과 유럽 시장 공동 진출권을 내걸었어요. 중국은 단 1년 만에 공사를 완료하고 자금을 무이자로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모두 강력한 제안들이었고 저는 중립을 유지해야 하는 입장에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그런데 보고서 맨 끝에서 작은 문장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은 별도 조건 없이 현지 공정 참여율을 보장하고 기술 전수와 교육 지원을 약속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이 결정되었습니다. 회의장 단상에 선 저는 모든 참석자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IT는 한국을 선택한다고 말이죠. 회의장에 정적이 흘렀고 각국 대표들의 표정이 일제히 굳어졌습니다. 미국 대표는 눈썹을 찌푸렸고 프랑스 대표는 손가락으로 책상을 탁탁 두드렸습니다. 중국 대표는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으며 흥미롭다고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에 차서 말했어요.
우리는 돈이 아닌 진심과 신뢰를 선택했다고 말이죠. 그 순간 저는 약한 나라도 주도적으로 올바른 파트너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미국, 프랑스, 중국이라는 강대국들을 제치고 한국을 선택한 것은 단순한 감정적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조건 없는 사람 중심 접근이 결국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국격 있는 파트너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선택 발표 이후 국내외적으로 거센 반발이 일었습니다. 일부 언론들은 경제적 효과가 미미하다며 비판했고 미국과 프랑스 같은 전통 동맹국들을 등지는 결정이라고 공격했습니다. 국회에서도 왜 생소한 국가를 선택했느냐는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언론사가 특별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단비부대가 110억 원 규모의 시설을 기증한 채 조용히 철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학교, 우물, 보건소, 그리고 보육원까지 모든 시설을 완벽하게 남기고 갔던 것입니다. 이어서 코이카와 한국 민간단체들이 10년 넘게 무상으로 교육, 위생, 에너지 지원을 계속해왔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고 한 국회의원이 이런 일을 왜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돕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려 온 게 아니라 정말로 돕기 위해 왔다고 말이죠. 그 순간부터 여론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비판하던 인사들이 하나둘씩 입장을 바꿔 진심의 나라를 선택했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론들도 한국의 숨겨진 선행들을 계속 발굴해 보도했습니다. 국민들은 자신들이 몰랐던 한국의 진짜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선택한 건 진심의 나라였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며 저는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을 더욱 굳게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마련이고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품격 있는 국가인지 우리 국민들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단비부대 창설 15주년 기념식에 초청받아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전시관에는 단비부대의 활동 사진들과 복원된 교실 모형, 우물 설계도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한켠에는 초코파이 한 봉지와 편지 한 장이 소중히 보관되어 있더군요. 그 편지는 바로 이현우 대위가 저에게 건넸던 그 편지였습니다. 15년이 지났지만 그때의 감동이 고스란히 되살아났습니다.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은 순간 12살 소년이었던 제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단비부대가 없었다면 저는 여기 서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한국이 없었다면 우리 국민들은 아직도 절망 속에 있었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과거 단비부대 장병들이 일제히 일어나 경례할 때 저는 더 이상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초코파이, 편지, 그리고 전시관에 담긴 모든 기억들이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살아있는 희망이라는 것을 말이죠. 단비부대의 철학이 세계 외교를 바꿀 수 있다는 믿음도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한국은 희망을 남기는 나라라고 말이죠. 그 순간 회장 전체가 기립박수를 보냈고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15년 전 폐허 속에서 만난 그 손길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진정한 국제협력이란 이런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단비부대라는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 희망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